자, 김건희 특검팀이요. 내일 통일교 청탁 의혹에 휩싸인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을 소환합니다. 당연히 조사가 필요하다 이렇게 언급한 지 불과 하루 만에 이뤄진 일인데요. 자, 서정빈 변호사. 그러니까 김건희 특검팀이 권성동 의원을 불러서 조사하겠다 이렇게 공지를 한 건데 그러면 의혹을 입증할 진술과 증거 이거를 확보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일단 최소한 이제 권 의원을 상대로 해서 피의자로 조사를 할 만큼의 증거들은 확보가 됐다라고 특검에서는 판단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사실 뭐 김건희 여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진술을 거부하고 있긴 하지만 지금 윤영호 그 통일교 전 본부장이라든가 혹은 건진법사 등의 신병도 모두 확보를 한 상태고, 또 이제 최근에 권성동 의원에 대해서도 뭐 자택이나 의원실, 지역구 사무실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또 진행한 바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지금 특검에서 이렇게 피의자로 소환을 한다라는 것은 일정 수준 이상의 그런 진술 증거들, 그리고 계좌라든가 혹은 그 밖의 물증 등 이 정황을 조금 살필 수 있는 그런 증거들도 상당 부분 확보했다라고 보기 때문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자, 권성동 의원은요, 그동안 통일교 관련한 의혹에 대해서 결백을 주장해왔습니다. 목소리 한번 들어보시죠.
저는 소위 말하는 건진법사나 통일교 관계자와의 금품 수수의 사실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고 관여하거나 개입한 바가 없습니다. 저는 결백하고 깨끗합니다.
자, 그러면 이 특검의 소환조사 통보에 대해서 권성동 의원도 반응이 나왔을 것 같아요.
조금 전에 말했잖아요. 나 결백하다고요. 오늘도 똑같은 입장을 냈습니다. 결백하고 당당하기 때문에 내일 오전 열 시 특검 소환 조사 나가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음,
오히려 특검 측이 일부 언론과 결탁하고 정치 공작을 이어간다. 최근에 보도됐던 의혹들에 대해서 이렇게 반박하면서요. 과거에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문재인 정부 때 강원랜드 채용비리 논란 의혹으로 수사를 받은 적이 있는데 무죄가 난 적이 있거든요.
네.
그때도 어, 표적 숙청 시도를 극복해냈기 때문에 이번에도 나는 무죄를 받을 수 있다라는 취지라면서 어, 내일 출석하겠다 이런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권성동 의원이 스스로의 결백을 좀 입증하려면 서정빈 변호사, 특검이 확보한 증거 또 진술 이런 거를 이제 깨야 할 텐데 특검은 권 의원을 피의자로 소환했는데 이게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들여다보겠다 이렇게 밝혔거든요. 그럼 그 핵심 의혹을 저희가 하나씩 좀 따져보면, 자, 첫 번째. 그러니까 윤 전 통일교 본부장에게서 일억 원을 받았다 이 의혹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의혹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달에 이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약 일억 원을 제공받았다라는 그런 혐의입니다. 이제 윤 전 본부장의 입장을 보면 이 한학자 통일교 총재의 결정 그리고 지시에 따라서 있었던 일이다. 그래서 한 총재가 내실에 있는 금고에서 꺼내준 이 현금 뭉치를 어, 아내, 아내를 통해서 포장을 했고 이것을 권 의원에게 당시에 전달을 했었다라고 이제 진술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여기에 대해서 이제 권성동 의원은 이 통일교와 관련해서는 뭐 어떠한 금전 거래라든가 혹은 부적절한 관계도 맺은 적이 없다라고 하고 있지만 특검에서는 관련해서 이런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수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니 그런데 실제로 일억 원을 이제 주고받은 현금 흐름을 찾지 못하는 이상 이거 그냥 정황 증거에 그냥 그치는 거 아닌가요? 윤 전 본부장의 진술만으로 이거 불법 정치자금을 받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입증에 상당히 어려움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특히 이제 뇌물범죄 같은 경우에는 뭐 대체적으로 눈에 띄는 그런 물적인 증거를 남기지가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다른 사건들에 비해서는 결국 관계자들, 특히 공여자의 진술에 상당히 의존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예.
그렇다면 결국에는 이제 윤영호 전 본부장의 진술이 얼마나 증거력이 있을지, 증거적인 가치가 얼마나 높을지가 중요한데, 우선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진술 내용들을 비추어 봤을 때는 뭐 상당히 일단 구체성을 띠고 있는 진술이라서 어느 정도 신빙성은 확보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이 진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그런 정황 증거들인데, 어, 일단 당시에 뭐 윤 씨가 뭐 권 의원이라든가 혹은 지, 어, 지인들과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가 확보가 되어 있다라고 하고, 또 이제 특히나 이 수첩, 윤 씨가 작성한 그 다이어리 메모에 어, 그 권성동 의원과 당시 점심 약속을 했었다라는 내용, 그리고 이 큰 거 한 장을 지원했다라는 그런 메모가 적혀 있기 때문에 이런 메모는 결국 이제 윤 전 본부장의 진술, 진술과는 상당히 부합하는 그런 정황 증거에 해당을 해서 이런 어, 다른 정황 증거들이 상당히 지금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신빙성 판단이 조금 더 쉬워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럼 특검이 들여다보는 두 번째 의혹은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 년 전에 국민의힘 전당대회를 앞두고 통일교 당원들을 가입시키려 했다 이 의혹인데, 자, 윤심은 변함없이 권이다. 근데 이 대화에서 이 대화 주체는 권성동 의원은 아니잖아요.
지금 여기 그림에 권성동 의원이 나와 있지만 이 메시지를 주고받은 주체는요.
네.
아까 보여드렸던 통일교 이인자인 윤모 씨와 바로 건진법사입니다. 특검이 수사를 하면서 두 사람이 주고받은 듯한 메시지를 확보하면서 아, 이 윤모 씨가 뭔가 통일교인들을 의도적으로 입당시킨 게 아니냐라는 것을 들여다보고 있는데요. 그 메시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천이십삼 년 삼월 전당대회를 앞두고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보낸 메시지입니다. 자, 윤모 씨가요. 아, 내년 전당대회 앞두고 어느 정도 규모 당원 필요합니까? 윤심은 정확하게 누굽니까? 물으니까 윤심은 변함없이 권이다.
네. 음.
규모는 음, 만 명 이상이면 된다. 이런 질의가, 그러니까 이런 문자가 오고 갔기 때문에 결국은 통일교에서 권 의원을 밀기 위해서 이렇게 그 조직적으로 가입시킨 게 아니냐. 지금 이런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네.
다만 권성동 의원 그때 어, 불출마 선언했어요. 당시에 당대표는 김기현 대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 관련된 의혹도 특검이 어떻게 수사로 풀어낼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특검 입장에서 보면 아직 당원 명부도 확보를 못했고, 자, 더욱이 권성동 의원 같은 경우는 서정민 변호사, 이게 언론에서 나 이 사실 처음 들었다 이런 입장이잖아요. 그럼 어떻게 입증해요?
사실 이 부분은 입증이 상당히 좀 더 까다롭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지금 윤 전 본부장 그리고 건진법사 사이에 이런 메시지 그리고 정황들 가지고는 사실 이제 곧바로 권 의원에 대해서 뭔가 혐의가 입증된다고 보기에는 상당히 좀 어렵다라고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권 의원 입장처럼 뭐 제삼자의 일방적인 주장에 불과하다라고 또 반격을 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네.
사실 일단 특검 입장에서는 먼저 뭐 당원 명부라든가 혹은 통신 내역 그리고 계좌 추적 같은 그런 물적인 증거들이 조금 추가가 돼야 되는 상황으로 보이는데, 만약 그것들이 보강되지 않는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구체적인 진술을 할 수 있는 관계자의 그런 진술 확보가 어렵다라고 한다면 사실 뭐 현 시점에서 혐의 입증이 상당히 좀 까다로운 상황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자, 다음 의혹 하나 더 있어요. 뭐냐면 삼 년 전에 통일교 총재의 불법 도박 수사 무마를 도왔다 이런 의혹입니다. 그러니까 자, 윤 전 본부장이 압수수색에 대비하라며 윤핵관이 알려줬다 이렇게 언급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 특검은 아니 이 윤핵관이 그러니까 이남희 기자, 윤핵관이 권성동 의원이다 이렇게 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요. 일단 저 발언이 나왔던 것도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이 하나차 총재 등이 육백억 원 정도의 불법 도박을 한 것으로 보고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압수수색이 있을 것 같으니 뭔가 대비해야 된다고 윤핵관이 알려줬다고 이 특, 그 통일교의 이인자 또 윤모 씨가 말한 것으로 알려져서 여기에 대해서 바로 특검팀이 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윤핵관이 권이다라는 메시지까지 나오지 않았어요.
네.
하지만 특검이 바로 권성동 의원이라고 의심하는 이유는 권성동 의원에게 바로 그 일억 원이 전해진 걸로 의심하고 있기 때문에 바로 권 의원을 어, 내일 특검에 불러서 조사하겠다 이런 겁니다.
음. 예. 자, 내일 뭐 조사를 지켜봐야겠지만 그런데 쉽지 않은 게 권성동 의원은 검사 출신이에요. 특검에서 서정민 변호사 불법 정치 자금을 받고 뭐 수사 정보를 유출했다 이렇게 의심은 할 수는 있겠지만 이건 어지간한 좀 증거나 진술 없이는 입증하기 좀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네, 사실 이 의혹 역시도 입증이 상당히 어려운 편에 속하지 않을까. 물론 이 수사 단계에서 또 조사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기소까지 나아갈 수 있긴 하겠지만 사실 또 기소된 이후에도 이제 권 의원이 상당히 또 반격을 할 그런 사안이 아닌가라고 생각됩니다. 일단 특검 입장에서는 실제로 이제 권 의원이 이런 직접적인 개입이 있었는지 그런 사전 사후 정황을 조금 살펴봐야 될 거고, 그렇다면은 당시의 통화 내역이라든가 혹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 내역 등을 통해서 과연 이 수사 정보를 어떠한 경로로 확인할 수 있었는지, 또 실제로 어떠한 대화가 오갔는지 여부 등에 대해서 좀 충분한 조사가 필요한 시점으로 보입니다.
네.
따라서 이 부분 관련해서 특검의 조사가 상당히 조금 힘들 수 있다, 이 정도는 좀 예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김건희 특검팀은 이제 원래 내일 권성동 의원이랑 또 김건희 여사를 동시에 소환 조사를 할 계획이었어요. 근데 김건희 여사 내일 나옵니까?
일단 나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내일 어, 소환 조사에 응하, 응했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 어, 통일교 그리고 국민의힘 측 또 한편으로 윤 전 대통령, 김건희 여사 부부의 이런 관련성에 대해서 동시에 권 의원과 함께 조사를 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질문들을 진행할 수 있었을 것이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지금 특검이 밝힌 내용에 의하면 이 김건희 여사가 건강상의 이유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을 했고 따라서 일정을 조금 변경했다라고 합니다.
음,
이 바뀐 일정은 이십팔 일 오전 열 시로 일단 변경이 됐고, 일단 특검팀은 이제 곧 구속 만기가 도래하기 때문에 이십구 일에 이제 구속 기소할 예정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네, 관련 소식은 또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